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참입니다. 그렇죠. 오늘 할 것은 저번에 했던 마크 대회, 마크 대회 그거 해가지고 다음 하는 겁니다. 개, 제가 계속, 계속 해가지고 그, 그, 그 지쳐가지고 밥, 밥 먹으러 갔어요. 저 혼자 빼고요. 젠장이요. 저 혼자 빼고 맛있는 거 먹었어요. 음. 그것도 돼지 양념 불고기요. 음, 일단 시작! 도둑잡기 시작! 이번 달에 못하면 제가 지는 거예요. 제가 깰 때까지 할 거예요. 깰 때까지. 자, 지금부터 말 많이 없을 거니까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와, 일단 이거 먼저 까고요. 오, 여러분들 잠깐만 광고 나니까 광고 보고 오세요. 어, 뽀로로, 뽀로로 그런 거 왔어요? 그런 거 왔다. 그럼 근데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럼? 아, 이거 저번에 그거네. 그거 못 잡아가지고 그때, 그때 책상 쳐가지고 그대로 한 거. 아, 그런 거. 완전 못한다, 그럼. 그럼 내가 잘못했다, 그럼. 그럼, 살려달라, 그럼. 미안하다, 그럼. 그럼 저 위에서 뭐냐, 그래. 아, 공사니까, 이 광고 보고 오세요? 그, 그럼? 뭐냐, 그럼.
에이, 완전 못하네. 내가 말할게. 그럼 뭐 자기도 못하면 조용히 해. 자기도 못하면서 그러는 거야. 그럼 이거 근데 이거 몇 개니? 조용히 하라고. 그럼. 야, 크롱. 크롱, 나 아무것도 안 돼, 크롱. 나, 내가 한다, 뭐, 크롱. 맛있게 먹어, 크롱. 크롱. 광고 보세요, 크롱. 크롱, 아까 그 광고 못, 못 본 걸로 해야 되나, 크롱. 크롱, 죄송합니다, 크롱. 이런 변태적, 이런 걸, 이런 광고를 보내는 크롱. 죄송합니다. 게임매니 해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앞으로 잘 하겠습니다. 잘 못하면은 제가 뽀로로와 친구들한테 밥 사주겠습니다. 그것도 양념 불고기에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등등등 다. 오, 우리 아, 밥 먹는다. 크롱! 크롱 대사 이상하다, 크롱. 오, 너희들 뭘? 아, 그거네. 오, 그런데. 크롱 맛있게 좀. 크롱 법이. 어, 뭐. 이번 내가 볼게요. 오, 뭐, 뭐 들어쳐. 크롱 광고 나와 짜증나 죽겠다, 크롱. 사자, 크롱.
그럼 잠깐만요. 그럼 내가 해볼게. 어, 갑자기 내 거 뺏고 있어. 오, 오, 오. 내가 해볼게. 뭐 이렇게 힘들어해. 어? 광고 보고 오세요. 저 죄송합니다. 끼끼끼끼끼끼. 그럼 그럼 그럼. 우와, 짜증나. 기필코 저 도둑을 잡아낼 거야. 그럼 근데 조만간 이 그럼 근데 조만간 이거 이렇게 체크 빨간색 체크무늬 그 예, 교복에 그 다음에 찢 찢어진 청바지에 그랑 그 다음에 저 빨간색 머리에 그 그랑 그 강아지 머리 달린 캐, 캐릭터를 변한 거니까 잠깐만 나중에 기대해주세요. 그럼 아, 잡을 수 있었는데. 그럼 장난감 게임이 하는 거야, 그럼? 오, 그래. 피티 하는 거 보니까 뭐 뺏겠더라고. 그럼 골든타임 그럼. 오, 드디어 잡혔다. 그랑 축하한다 크랑. 구 분만, 구 분 사 초 만에 끝났다 크랑. 자, 이상으로 끝내. 잠깐만 크랑. 우리 한 번씩 하고 간다 크랑. 바로 크랑. 아까 나온 그걸로 크랑.
그럼 잠깐만 내가 그럼. 그럼. 그럼 우리 무슨 모드 할까, 그럼. 오, 음, 음, 경비원 볼까? 음, 그럼. 내가 먼저 볼게. 와! 그럼 그래도 저런 거 잘한 거 아니야? 그럼 광고 보세요, 그럼. 어, 그럼 이거 있었냐, 그럼? 나도 몰랐는데. 이제 내가 해볼게. 여기 일 등 사, 일 등 사람은 뭐, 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시간 되돌리기. 시간 되돌리기. 제가 해볼게요. 음. 잠깐만 광고 보세요. 그럼 맨날 광고 보고 짜증나서 그럼. 이거 게임 회사에서 따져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따져? 우린 아직 어린애인데. 그럼 그렇게 말이다, 그럼. 그런 거 어떡하지, 그럼? 그럼 이제 끝났다, 그럼. 호호호, 뽀로로. 나보다 못한. 네. 어. 그럼 또 아니야, 그럼.
普通のパンチ。
음...
普通の。
그럼 이상으로 이걸로 끝나겠다. 그럼, 그럼 요, 이거 광고 많이 나온다. 그럼 끝내야 한다. 그럼. 그럼 이거 하고. 이거 뭐냐, 그럼. 아, 이거 있어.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고 하자. 새로 업데이트 모드래. 그럼 장난감 게임을 왜 이렇게 잘하냐, 그럼. 어, 옛날에 했대. 그럼 잠깐만 광고 보고 있어. 그럼.
넌 어떤 플레이를 원해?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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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시해주세요.
소형준 같은 패스트볼 투수?
그럼 이거 무시해달라, 그럼. 미안하다, 그럼. 그냥 그럼 이걸로 끝내겠다, 그럼. 그럼. 바이, 그럼.